물을 마시면 오히려 붓는다는 환자분이 있어서 그 원인을 말씀드려 볼게요. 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하지만 몸의 순환 시스템이 잘 작동하지 않으면 오히려 붓게 됩니다. 물이 문제라기보단 몸이 물을 다루는 능력에 문제가 생긴 것이죠. 한의학에서는 이런 상태를 수습이 막힌다고 표현합니다. 비위 기능이 약한 경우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비위가 약한 사람들은 물을 마셔도 잘 순환이 되지 않습니다. 물이 몸속에서 습으로 변하면서 속이 답답하고 손발이 붓고 날씨가 습할 때 더 피로하고 무겁게 느껴집니다. 이런 경우엔 물의 양보다 비위의 힘을 키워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장의 배설 기능이 떨어진 경우에도 몸이 잘 붓습니다. 신장은 몸의 수분을 저장하고 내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이 기능이 약해지면 마신 물이 빠져나가지 못하고 피부 밑에 고여서 부종으로 나타납니다. 아침에 얼굴이 붓거나 오후에 다리가 붓는 분들이 많죠. 혈액순환과 호르몬의 영향으로도 이럴 수 있습니다. 심장 기능이 약하거나 정맥순환이 느리면 혈관 안에 수분이 새어나와서 붓기가 생깁니다. 또 갑상선이나 부신 호르몬 불균형이 있으면 몸이 물과 나트륨을 붙잡아 두기 때문에 전신이 붓게 됩니다. 한의원에서는 침치료로 비위와 신장의 기능을 조절하고 이수작용이 있는 한약을 사용하며 식습관과 수분 섭취 습관을 함께 교정합니다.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을 조금씩 자주 마시고 밤 늦은 시간엔 수분 섭취를 줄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